손톱 세로줄, 영양 부족 신호.
몸이 보내는 신호들 놓치기 싫으면 지금 구독해두세요.
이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무심코 지나친 작은 변화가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거울만 봐도 알 수 있는 내 몸의 긴급 체크 포인트를 지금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, 손톱에 울퉁불퉁한 세로줄이 생겼나요? 이건 몸이 건조하거나 영양 흡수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두 번째, 눈 흰자가 평소보다 누렇게 보이나요? 간이 지쳐서 빌리루빈 배출이 원활하지 않다는 몸 신호일 수 있어요. 오늘은 술과 야식을 끊고 간이 쉴 수 있도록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해보세요.
세 번째, 혀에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나요? 소화 기능이 떨어졌거나 면역력이 약해졌다는 리셋 신호입니다. 양치할 때 혀 안쪽까지 꼼꼼히 닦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속을 달래주는 것이 좋습니다.
네 번째, 저녁에 양말 자국이 너무 깊게 남나요? 혈액순환이 안 되거나 콩팥 기능이 저하되어 붓는다는 에스오에스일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자기 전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주세요.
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내 몸을 관찰하는 습관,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이런 몸 신호 계속 알려드립니다. 구독하세요.